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 근흥면 용신리에 있는 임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17,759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하면 환산하면 5,372평입니다. 토지 매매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물건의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으며 시멘트 포장 옆에는 배수로가 설치되어 있어 외지인도 건축하는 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매매 물건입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 되겠지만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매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인근에는 유스호텔과 전원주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전면에는 바로 바다가 있습니다. 본 매매 물건에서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경관이 아주 수려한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은 태안군 근흥면 용신리에 속하고 있으며 매매 물건 동측에는 태안군청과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는 채석포항과 연포 해수욕장이 있으며 매매물건 서측에는 신진도항과 가름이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태안군 근흥면에 있습니다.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군청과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는 채석포항과 연포 해수욕장이 있으며 매매물건 서측에는 가름이 해수욕장과 신진도리 섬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에서 군청과 각 해수욕장 등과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에서 태안군청까지는 7km가 채 안 되는 6.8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4.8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채석포 항까지는 2.3km, 연포 해수욕장까지는 2.3km, 그리고 가름이 해수욕장까지도 7km의 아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신진도 항까지는 8.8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비바람 몰아치는 캄캄한 밤에 저 멀리 떠나버린 나의 친구야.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는지 너무도 그립구나.
별들이 반짝이는 바다에 쏘면 밀려드는 파도 같은 인생이구나. 어디서 무얼 하든 나의 친구야, 너의 꿈 잊지 마오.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될게. 친구야, 친구야, 사랑한다 나의 친구야. 어릴 때 너는 내게 나의 형처럼 내 어깨를 두드리며 날 지켜주었지.
어디서 무얼 하든 나의 친구야, 너의 꿈 잊지 마오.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될게. 친구야, 친구야, 영원한 나의 친구야. 누구나 알고 있어.
넌 쓰러지지
않는다는 걸. 너에겐 힘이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될게. 친구야, 친구야, 사랑한다 나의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영원한 나의 친구야.